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개인 위생은 철저히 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냥 제 근황을 좀 알려드릴까 해요. 피부과 전문의 닥터필러 김진입니다. 저 아침에 출근 전 마스크 쓰기 전에 물을 충분히 마셔요. 왜냐면 마스크 쓰면 물을 잘 못 마시잖아요. 그런 후에 손을 깨끗이 씻고 나서 마스크의 이 고무줄 부분을 잡은 후에 마스크 안쪽인 코나 입 부분을 만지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쓰고 나서 살짝 코 부분을 밀착시켜요. 그리고 고글을 씁니다. 이렇게 하고 출근해서 그대로 진료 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진료 보다 보면 목이 마르죠. 물을 안 마실 수도 없고, 물을 마셔야 호흡기가 촉촉해져서 바이러스를 잘 걸러내잖아요. 마스크 어떻게 벗지? 사실 마스크는 한번 끼면 손대거나 벗지 않는 것이 좋고, 벗으면 갈아 끼는 것이 가장 좋죠. 근데 요즘 마스크 귀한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럴 땐 일단 손 소독을 한 후 오른손으로 마스크 왼쪽 고무줄만 살짝 벗긴 후에 물을 벌컥벌컥 벌컥 마셔줍니다. 그리고 다시 우아하게 마스크를 써줍니다. 마스크를 턱으로 내리거나 씻지 않은 손으로 전체를 벗었다가 다른 곳에 내려놓았다가 다시 쓰는 것보다는 오염도가 덜할 거예요. 공기 중에 마스크를 띄워놓는 것이 그나마 가장 오염이 덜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마스크를 열심히 잘 착용해서 그런지 마스크 부작용도 경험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자극 접촉 피부염이에요. 경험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저는 심하지 않아서 막 붉어지고 오돌도돌 나고 그런 정도는 아닌데 그냥 피부가 거칠어지고 피부결이 안 좋아지고 막 여기저기 근질근질해요. 마스크의 부직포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여러 가지 합성 물질과 콧대 부분을 얼굴에 밀착시켜주는 고무나 철심, 그리고 스펀지, 그리고 이것들을 마스크에 붙이는 접착제, 귀걸이 고무줄 부분, 이런 곳에 다 알러지를 유발하는 물질이 들어있어요. 사실 이런 경우에는 부직포가 직접 피부에 닿지 않게 마스크 안쪽에 얇은 면 헝겊 같은 것을 대면 도움이 되겠지만, 마스크만 해도 더운데 면까지 하면 더 답답할 것 같아요. 사실 피부만 생각하면 면 마스크가 좋은데 그게 오래 쓰면 젖기도 하고 바이러스 필터 기능이 떨어진다고 하니 어쩔 수 없이 KF94나 KF80 마스크를 써야 하는 거죠. 두 번째 제가 경험하는 마스크 부작용은 무표정이에요. 영어 표현 중에 masked face가 있어요. 마스크 쓴 얼굴, 가면 얼굴, 결국 표정을 알 수 없는 얼굴이라는 거예요. 제가 대단하게 살살거리는 이 눈웃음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거기다 고글까지 써버리니까 제가 살짝 웃어도 잘 안 보이잖아요. 원래 웃는 것도 상대방하고 감정 교환하고 이래야 웃는 맛도 나고 서로 더 웃고 이러는 건데, 제가 살짝 웃었는데 상대방이 무반응이에요. 제가 웃는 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마스크 쓰고 세게 웃으려고 하면 <laughs> 앞으로 살이 튀어나오면서 마스크에 얼굴이 조여요. 막 피부가 땡기는 느낌도 들고요. 어떻게 웃어야 할까요? 눈은 웃지 않고 하하하하 이렇게 소리만 내야 할까요?
여튼 마스크 부작용으로 덜 웃게 되니 기분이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자꾸 웃어야 설레고 신나는데 말이죠. 그리고 집에 가서 이렇게 마스크를 벗어보면 앞볼이 납작해 있어요. 마스크로 눌려서 그런 거 하나, 두 번째는 히 하고 못 웃어서 근육이 위축돼서 그런 거 하나, 그리고 입 벌리고 이렇게 웃을 때 얼굴이 스트레칭이 되는 건데 스트레칭이 안 되니 볼살도 축 처져 보이고, 여튼 이 마스크 때문에 못생긴 얼굴이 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마스크 부작용 세 번째, 여드름. 마스크가 피부를 막고 있으니 피지 분비가 원활히 되겠습니까? 여드름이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마스크 내의 합성물질로 자극이 되면 피부 장벽이 약해지니 여드름이 더 악화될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근데 여드름에 손 많이 대셨던 분들은 오히려 좋아질 수도 있겠네요. 마스크 구하기도 어렵고 비싼데 그래도 마스크 착용은 권해드립니다. 피부과 전문의 닥터필러 김진이었습니다. 바이러스에 절대 감염되지 마세요. 여러분 건강하세요.